이 말씀을 하시고는 제자들에게 손과 옆구리를 보이셨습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하면 그 죄는 사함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하지 아니하면 그 죄는 그대로 있을 것이다. 12 제자 중에 디두모라는 별명을 가진 도마. 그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 다른 제자들이 있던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우리가 주님을 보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도마는 내가 직접 예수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분이 못 박힌 곳에 찔러보고 내 손으로 그분의 옆구리에 넣어보기 전에는 믿지 못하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일주일 뒤에 제자들이 다시 그 집에 모였습니다. 이번에는 도마도 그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때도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그들 안으로 예수님께서 그곳에 들어오셔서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는 도마를 향하여 네 손가락으로 여기를 찔러보아라. 내 손을 보아라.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믿지 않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도마는 예수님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들도 많이 행하였습니다. 그럼에도 이 책에 있는 표적을 기록한 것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고 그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